오늘 본문은 역대상 이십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십구 절 전체의 말씀일 수 있는데 그 중에 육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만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 무엇을 준비할 것인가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원합니다. 설교서도의 아주 오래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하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백범 김구 선생님이 쓴 백범 일지에 보면 그 유명한 나의 소원이라고 하는 글이 실려 있답니다. 내 소원이 무엇이냐 하고 하나님이 내게 물으시면 나는 서슴지 않고 내 소원은 대한 독립이요 하고 대답할 것이다. 그 다음 소원은 무엇이냐 하면 나는 또 우리나라의 독립이요 할 것이요. 또 그 다음 소원은 무엇이냐 하는 세 번째 물음에도 나는 더욱 소리를 높여서 나의 소원은 우리나라 대한의 완전한 자주 독립이요 하고 대답할 것이다. 들어보셨나요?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잘 몰랐지만 김구 선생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독립이 없는 백성으로 칠십 평생의 서름과 부끄러움과 애탐을 받은 나에게는 세상에 가장 좋은 것이 완전하게 자주 독립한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보다가 죽는 일이다. 나는 일찍 우리 독립정부의 문지기가 되기를 원하였거니와 그것은 우리나라가 독립국만 되면 나는 그 나라의 가장 미천한 자가 되어도 좋다는 뜻이다. 왜 그런고 하면 독립한 제 나라의 빈천이 남의 밑에 사는 부귀보다 기쁘고 영광스럽고 희망이 많기 때문이다. 혹시 이 글을 여러분 접하시면서 들으시면서 생각난 성경 구절이 있으십니까? 제가 아래 비교를 해놨는데 지난주 우리가 함께 보았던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봉독해 올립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할렐루야. 네. 아마도 백범 김구 선생님은 그의 소원을 하나님 앞에 아뢰 때 우리나라 대한의 완전한 자주 독립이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을까. 뿐만 아니라 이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의 말씀을 기억하고 암송하는 가운데 아마도 그렇게 인용하지 않았을까 추측을 해보는 거죠. 독립정부의 문지기가 되기를 원하였거니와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그렇죠, 미천한 자가 되어도 좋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성전의 문지기로 사는 것이 더 좋기 때문에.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소원은 무엇일까요? 지금 여러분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오늘 제가 일부러 우리 윤 집사님에게 신청을 해서 불렀던 찬양, 우리를 사용하소서 우리에게 소원이 하나 있네 라는 찬양을 여러분들과 함께 불렀습니다. 우리에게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의 마음 희생과 헌신으로 살아가리라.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리를 사용하소서. 함께 부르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마음 가운데 품은 여러 가지 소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우리 모두의 여기 계신, 우리와 함께 계시는 모두의 동일한 소원 하나가 있어야 한다면, 우리가 함께 찬양했던 찬양의 가사처럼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의 가슴에 주의 십자가의 사랑을 품고, 할렐루야, 행하는 그 모든 일들이 주의 교회를 향한 희생과 헌신이 되어서 진정한 부흥의 날이 임하도록 우리를 사용해 달라고, 우리를 사용해 달라고 함께 기도하는 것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나아가 그렇게 함께 기도할 때 여러분의 가진 소원 또한 주님이 이미 아시기에 이 시간 하나님께 응답을 받고 이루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렇죠. 누구나 소원 하나쯤은 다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물론 내가 가진 그 소원 이루어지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있다는 겁니다. 내가 가진 소원이 이루어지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이제 보시는 화면에 모세와 다윗, 성경 가운데 등장하는 이 두 사람의 예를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먼저 모세 같은 경우는 애굽에서 고통받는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킨 후에 그 백성들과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함께 보내며 마음 가운데 품은 소원이 하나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보여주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고 싶었던 겁니다. 그 땅을 밟고 싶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자 하나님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결국 느보산에서 그 가나안 땅을 바라보며 그 생을 마감하게 되고요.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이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새의 여덟 번째 아들로 태어나서 왕으로 세움을 받기 위해서 기름 부음을 세 번씩이나 받아요.
죽을 고비를 얼마나 많이 넘겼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심으로 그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게 되었고 헤브론, 헤브론이라고 하는 것을 점령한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로 예루살렘의 남과 북을 하나로 통일시킨, 그래서 통일한 왕국의 왕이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강대국을 이루었잖아요. 그러니 다윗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짓고 싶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짓고 싶어하는 소원이 있었어요. 그런데 모세와 다윗의 공통점이 하나 있다면 일평생 그가 가졌던, 그들이 가졌던 마음의 소원이 이루지 못하고 그 마음의 소원을 끝내 이루지 못한 채 죽고 말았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모세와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정말 엄청난 위대한, 그들이 정말 추앙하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거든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도 모세와 다윗인데 어찌 하나님은 그들이 품은 소원을 들어주시지 않았을까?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한번 적용해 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정말 마음껏 사용하시고 마음에 들어 하셨던 두 사람인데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들의 평생의 기도의 제목을 들어주시는 시늉조차 하지 않으셨다. 저 또한 오늘 여러분들을 향해서 이 시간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이 하늘의 상달이 되어져서 하늘 보좌를 흔들고 하나님의 그 응답을 받는 그 시간이 되기를 기원하고 또 그렇게 축복했지만 혹여 응답이 되지 않더라도 너무 섭섭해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그 평생 품었던 마음의 소원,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했겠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세 같은 경우는 그 느보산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볼 때 그 심정, 아예 보여주지나 말던가 그걸 바라보는 심정, 거기를 들어가고 싶은데 거기를 끝내 들어가지 못했다는. 뿐만 아니라 다윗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오늘 본문 가운데 너의 손에 피를 너무 많이 묻혔기 때문에, 전쟁을 너무 많이 치렀기 때문에. 아니 그 전쟁 누구 때문에 한 건데? 하나님 때문에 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데 내가 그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지켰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no라고 사인을 보내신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 말로 토라지거나 삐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원을 하나님께 그렇게 울며 불며 또 기도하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새벽 기도도 하고 철야 기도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의 제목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yes도 아니고 뭐 체인지도 아니고 wait도 아니고 그냥 no라고 하는 응답이 곧바로 하늘에서 불같이 떨어지면 여러분, 우리는 어떤 마음이 들까요? 그것 때문에 교회를 등지는 분들도 계세요. 교회를 외면해버리는 분들도 있어요. 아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을까? 그래서 여러분과 저를 향하여 드리고 싶은 말씀이 무엇이냐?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in spite of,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신앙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아멘이십니까? 아, 지지난주 우리가 함께 외웠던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상반절입니다. 여러분 함께 봉독해 볼까요? 우리가 다 외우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누구시라고요? 하나님. 믿습니까? 예. 그런데 그 말씀 우리가 외우진 않았는데 그 하반절 말씀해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하나님도 우리를 향한 소원이 있으십니다. 근데 그 소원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소원을 두고 계시는데 그 소원이 무엇이냐면 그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뜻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일이 이, 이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라고요. 그러므로 지금 당장 내가 드리는 그 기도에 어떤 아무런 사인이 없다고 할지라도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믿어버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역사의 수레를 움직이시, 움직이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믿으신다면 혹여 그 응답이 더디다고 할지라도 그 기도에 아무 반응이 없다고 할지라도 삐지거나 썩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사람이 선한 일을 도모한다고 해서 자신의 뜻대로 척척 이루어지는 것 아니잖아요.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해서 칭찬과 상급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오히려 어제도 어느 집사님하고 통화를 하는데 참 부끄러운 말씀을 저에게 하시더라고요. 자기도 교회를 다니고 있고 정말로 예수님 잘 믿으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절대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과는 말도 별로 섞고 싶지 않아서 사업상 그 자리에 나가면 자기가 교회 다닌다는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
무슨 말이냐? 오히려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이 우리가 생각하기에 자신의 뜻을 너무 쉽게 이루는 것처럼 보이잖아. 우리는 그 일이 너무 어렵고 힘든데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풍랑이 나에게 다가오다가 이렇게 싹 피해서 갔으면 좋겠는데 <laughs> 왜 그렇게 나에게 꼭 이렇게 맞대고 가는지, 맞닥뜨리는지. 그렇다고 해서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거나 뒤로 물러설 수는 없는 일 아닐까요? 사실 다윗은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짓겠다고 여러분들이 보셨으리라고 믿습니다만 역대상 십칠 장 그리고 그 본문과 함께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사무엘하 칠 장에 보면 나단 선지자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짓고 싶어. 그런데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성전을 짓지 못하게 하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다윗을 통해서 여기서 또한 배울 수 있는 특별한 교훈 하나가 무엇이냐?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거절을 당했을 때 떼쓰지 않았다. 막무가내로 행동하지 않았다. 자기 마음대로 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울 같았으면 어땠을까? 네. 자기 마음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나님께 막무가내로 떼를 써서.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뭐라고 그랬어요? 제사보다 순종이 낫다 그랬죠. 오죽하면 그렇게 말을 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신이 하나님 위한 성전을 짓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지난주 함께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기럇 여아림 아미나답의 집에 있었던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는 거예요. 근데 조금 서둘렀던 것 같아요. 서두르다 보니까 그 레위인, 여러분 지난주 우리가 배울 때 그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눌 때 역대상 구 장 삼십일, 삼십이 절에 보았던 그핫 자손, 무명의 그 맛디다가 만들어 놓은 전병을 가져다가 매 주일 하나님 앞에 진설했던 그핫 자손. 그 그핫 자손이 누구냐면 레위기에 보면 하나님의 법궤를 매는 사람들이 그핫 자손이었어요. 그 그핫 자손. 그들이 법궤를 메고 와야 됨에도 불구하고 수레에 싣고 오다가 웃사가 죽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근데 거기에도 여러 가지 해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도대체 웃사가 다시요? 아니 하나님의 법궤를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오다가 그게 수레에서 떨어지려고 하면, 아니 집사님 같으면은 우리 권사님 같으면 그거 안 잡겠어요? 그거 떨어지는 거 보고 있겠습니까? 당연히 나래도 잡을 것 같아. 근데 왜 하나님은 웃사를 죽게 했을까? 여러 가지 뭐 해석이 분분하지만 하여튼 그래서 가져오지 못한 그 법궤가 누구요? 오벧에돔의 집에 있다가 억지로 받아들인 그 하나님의 법궤로 인해서 복을 받잖아요. 그런 어떤 시간들을 보내고 난 다음 이 법궤를 다윗 성전으로 가져올 때, 다윗 궁전으로 가져올 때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얼마나 신이 났는지, 미갈이 보고 흉볼 정도로 소위 말해서 밑천이 다 드러나도록 춤을 추는 다윗. 여러분 얼마나 그 마음이 뿌듯하고 정말 기분이 좋았을까요? 신이 난 거 아니에요. 그 하나님의 법궤, 그런 어떤 그 절차들, 어떤 과정들을 보내고 난 다음 자신의 궁전으로 들어왔는데 보니까 너무 초라한 거예요. 왜? 하나님의 법궤는 늘 텐트 안에 있는 거거든. 천막 안에 있는 거거든. 자신은 너무나도 좋은 집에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법궤가 그렇게 놓인 것을 보고 성전을 짓겠다고. 그런데 하나님이 나단을 통해서 거절하시는 거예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거절을 하셨을 때 여러분 우리 같으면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윗이 거기에 순응하며 했던 일이 있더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그것을 가르쳐 주는데 그게 바로 그의 아들인 솔로몬을 위해 무언가를 준비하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그 이유에 대해 설명을 하죠. 본문 오 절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내 솔로몬, 아, 내 아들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하여, 아직은 어리고 미숙하여 여호와를 위하여 성, 건축할 성전은 극히 웅장함으로 만국의 명성과 영광이 있게 하여야 할 것인데, 그러므로 내가 이제 그것을 위하여 준비하리라. 이와 같은 본문, 동일한 본문이 역대상 이십구 장 일 절에도 나옵니다. 무슨 의미냐면 비록 자기의 손, 다윗의 손으로 성전을 짓지 못하지만 그의 아들 솔로몬을 위하여 그 성전을 잘 지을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생각나는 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나만의 레시피를 통해서 떡볶이를 잘 팔고 또 치킨을 잘 만들어서 가게가 부흥이 되거나 성장을 하거나 돈을 벌면 며느리도 안 가르쳐주고 무덤 속으로 가져 들어가자. <laughs> 네? 그런데 다윗은 성전 설계부터 성전 기물 사용에 관한 규정과 더불어 성전 운행에 관한 모든 규정까지 전부 확립합니다.
특히 다윗이 심혈을 기울여 준비했던 것 하나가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예배를 섬기는 사람들의 직무에 대하여 집대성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역대상 성전 운영에 있어서 마치 사람이 전부인 것처럼 성전 봉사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디테일하게 적어놓고 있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다윗은 건물이 다가 아니라 건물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요즘 그리스도인들, 제가 광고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엊그저께도 팔달구 보건소에 갈 일이 있어서 보건소 갔다가 그 주차를 하는데 보니까 중앙침례교회 정말 잘 졌더라. 야, 저런 곳에서 목회하면 목회할 만하겠다. 저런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은 정말 좋겠다. 근데 다윗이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게 뭐라고요? 이런 얘기 하면은요, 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목사님 제발 그런 얘기 하지 마라. 왜? 교회가 작아 보여. 작은 것 같이 느껴져. 근데 교회가 크던 작던 상관없습니다. 다윗이 오늘 본문에서 가르쳐 주는 게 무엇이냐? 다윗은 건물이 다가 아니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게 무엇이냐면 건물보다 더 중요한 게 그 안에 있는 사람이다. 아멘이신가요? 네. 건물이 아무리 화려하고 크고 웅장하고 잘 지어졌다고 하더라도 건물보다 더 중요한 게 뭐라고요? 그 안에 있는 사람이 사람. 다윗이 일평생 하나님과 교제했던 장소가 어디라고요? 하나님의 법궤가 있었던 것은 그냥 장막이에요. 텐트예요. 해달의 그 가죽으로 만든, 비가 새지 않도록, 그렇죠, 방수 처리되어진 그냥 그 법궤가 그 안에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록 누추하고 볼품이 없다 하더라도 다윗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에 충분했거든요. 따라서 다윗은 머릿속에 아들 솔로몬이 지을 성전이 아무리 크고 화려하더라도 성전의 아름다움이 예배의 깊이를 보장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제가 어저께 전도하다 만난 권사님한테 그렇게 말씀을, 그 꽃이 들어가는 입구에 화분의 꽃이 가끔 가다가 이렇게 교체가 되는데 그건 누가 만집니까? 제가 만집니다. 전에 우리 교회에 장식했던 것들이 있어서 제가 수시로 이렇게 바꿔놓습니다. 권사님이 오셔서 그걸 좀 담당하시면 어떻겠습니까? 그게 더 부담이 됐던지 안 오셨어요. <laughs> 오늘 오시라 그랬더니. 네.
그래서 다윗이 다른 어떤 것보다 신경을 많이 써서 준비했던 것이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전은 건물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교회도 건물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믿습니까? 그렇습니다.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다윗의 행적 전체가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오늘 말씀 이십이 장 일 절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의 뜻을, 의미를 잘 모르고 계시지만 이 다윗, 이, 다, 이 고백을 다윗이 했던 이유가 본문 앞에 이십일 장, 역대상 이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때에 다윗이 여호와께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서 응답하심을 보고 거기서 제사를 드렸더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언제 기회가 되면 이 오르난의 타, 타작 마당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은혜를 나누고 싶은데 다음 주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오르난의 타작 마당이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이냐, 왜 이 장소를 지칭을 했느냐면 어쩌면 이 오르난의 타작 마당은요, 다윗에게 있어서 실패의 장소예요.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 가면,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있네요. 역대상 이십일 장에 가면 다윗이 인구 조사를 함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세 가지의 옵션을 통해서 징계를 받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 장소가 어디냐면 바로 오르난의 타작 마당이 있었던 여부스, 여부스 족속이 있었던 그 장소예요. 그런데 다윗에서 그곳, 다윗은 그곳에서 두 가지를 본 겁니다. 첫 번째, 자신의 기도가 응답된 것과 자신의 희생 제물이 받아들여지는 것을 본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구나. 그 기도의 응답에 대한 그 사인이 무엇이냐? 오르난 타작 마당에 성전이 세워질 것임을 본 것이지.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가장 먼저는 하나님의 제물을 드리는 곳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배하는 곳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교회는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곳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성전은 아름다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된 임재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참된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것이 외적 규모나 화려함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진정한 아름다움은 그 내면 속에 무엇을 담고 있느냐가 결정하기 때문에 아무리 크고 화려하고 웅장한 성전을 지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면 아름다운 교회가 아니라요, 아름드러운 교회가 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래서 성전의 아름다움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얼마나 담겨져 있느냐, 여기에 따라서 성전의 아름다움과 아름답지 못함이 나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시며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런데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영어 성경으로 보면 만민을 위하여 기도하는 집으로 되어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 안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았다면 만민을 위하여 어떻게 기도할 수 있을까요? 만민이 와서 기도는 하겠죠. 만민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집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내가 준비되어져야 하는 것 아닐까요? 그래서 주님이 고린도후서 삼 장 십육 절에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할렐루야. 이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우리가 바로 교회라고 하는 교회. 교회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이는 모임이 교회이잖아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는 바로 그 장소, 그리고 다시 보냄을 받는 그 장소가 바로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오순절 성령의 마가의 다락방에 불같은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그래서 베드로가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삼천 명, 오천 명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중에 점차 그 숫자가 많아짐으로 말미암아 모이기에는 힘썼는데, 그러다 보니까 초창기 가지고 있었던 그 초심이 어느덧 사라지고 나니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에 하나님이 그들을 흩으셔서 흩으셔서 오히려 나중에는 예루살렘 교회가 안디옥 교회보다도 더 못한 교회가 되어버리는 거다. 안디옥 교회가 블립개척에서 나간 교회인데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것 아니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바로 준비된 우리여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으로 준비해야 됩니까? 내 안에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 주님을 모신 성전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 안에 말씀을 채우고요, 기도를 채우고요, 예배로 채우고요, 주님으로 채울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무엇으로 채우려고 또 힘쓰며 살아가십니까? 또한 여러분이 속한 크고 작은 공동체 안에 무엇을 채우기 원하십니까? 예배로 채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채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곧 이 땅 위에 나라는 존재를 또 하나의 교회로 세워가는 작업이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 무엇을 준비하고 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요. 그 교회가 무엇을 향하여 달려가느냐, 그 목적과 그 교회의 사역의 내용에 따라서 그 교회의 아름다움이 결정되어지는 것이라면, 그 속에 진리의 말씀이 있을 때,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선포되어지고 그 복음이 증거되어질 때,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 살아있을 때 우리는 그 교회를 참된 교회라고 말씀할 수 있고요. 그러므로 다윗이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하여 했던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기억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먼저 준비되어지고 내가 또 하나의 교회로 이 땅에 세워지기를 원하신다면 우리 안에 말씀과 기도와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지는 일에 여러분 준비할 수 있는, 또 그것이 가득 채워졌을 때 소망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해 가장 아름다운 재료들을 정말 많이 준비한 것은 맞지만 그보다 정말 더 중요하게 여긴 것이 사람이었듯이 여러분의 삶이 또 하나의 교회로 세워지는 이번 한 주간이 되어지고요. 또 유월 한 하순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